안녕하세요. 제가 어, 시골집에 왔는데요. 제가 이제 사과를 따볼 건데요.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있는 이렇게 먹은 사과가 있는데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사과가 이렇게 주렁주렁 매, 매달려 있어요. 초록색 사과를 따면 안 되고요. 이런 거, 이거를 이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잡고서 쭉 이렇게 따주고
우와,
여기 이렇게 살살 놔주면 되고요.
오늘 여기 있는 거 다 딸 거죠?
네.
다 따면 되게 오래 걸리겠네.
이렇게. 아빠 근데 이제 두 개만 더 따.
음, 음, 두 개만 더 따고.
여기 있는 애기 사과들도 많네요. 이렇게. 이렇게 땄습니다. 이렇게.
마지막 하나 더. 사과 따보니까 어때요?
재밌어요. 안녕. 여러분들 따보세요.